상륙작전이 나면서 이제 퇴로가 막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래 이제 그때 당시 여기에 있던 그 수감돼 있던 그 일종의 우익분들이죠. 뭐 공무원, 선생님 이런 분들이 이제 희생을 당하시는데, 지금 좀 이따 보시겠지만 지금 주차장들 있지 않습니까? 거기가 옛날에는 그 텃밭처럼 그 농사를 짓던 자리예요. 왜 그러냐면은 1950년대에는 정부적인 그 힘이 약하다 보니까 어떤 부식이나 이런 거를 지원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 같은 게 푸성기는 자급자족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농사를 지어서 그 이제 먹고 그러는데 9월 26일이 추석날인데 지금 추정컨대 9월 27일 정도 되면서 여기에 이제 수감돼 있던 인원들을 여기다 놓고 하는데 자기네들이 이제 그 퇴각을 하면서 총알이나 이런 걸 아껴야 된다라고 그러면서 뭘로 했냐면은 뭐 곡괭이, 칼 이렇게 해가지고 쭉 세워놓고 그냥 학살을 합니다. 지금 뭐 인원이 2천 몇백 명이라고 뭐 그렇게 하고 그러는데 나중에 가족들이 와가지고 일부를 수습해서 가셨거든요. 그리고 남은 분이 1557명입니다. 여기에. 그런데 그 중에 신원이 확인되신 분이 696명, 나머지 한 800명 분은 신원도 확인이 안 돼요. 그래서 1950년 9월 달에 이렇게 학살을 하고 그래서 1951년 1월에 그때 당시 충남도지사가 여기서 집단 화장을 합니다. 그래서 유고를 지금 대성고등학교 옆에, 그리고 대성고등학교 옛날 서대전고등학교 사이에 거기다가 이제 가묘를 해가지고 그 유고를 예.
동산 같은 데다가.
그래서 그 1557이 그 유고를 안장을 했는데 자꾸 이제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때 학교도 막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약 한 15년 전에 그 유고를 다시 해서 그 보문산의 사정공원, 보문산에 그 사정공원 그 관리사무소가 있거든요. 그 밑에 다시 이장을 해가지고 거기에 저희가 매년 6월 6일 현충일 날 거기서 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 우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폭이 2m고 깊이가 한 10여 미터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그 9월 달쯤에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에는 여름에 장마가 되면 이 물이 넘쳐 흐르거든요. 근데 그때는 좀 갈수기니까 그 인민군들이 이제 표현이 그런데 2인 1조에서 철사로 이제 손을 묶습니다. 그래서 차곡차곡 그 절이듯이 하고 또 사람만 그렇게 되면 또 빠져나온다고 해서 그 사이에 사람과 사람 벽돌 또는 기와장 이런 걸 해서 밑에 있는 분들은 그냥 뭐 압에서 그렇게 해서 눌릴 수 없게끔 그렇게 해서 했는데 요것을 이제 그 10월달 이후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하고 그럴 때 그때 당시에는 거의 뭐 파악을 못할 정도로 뭐 그래서 이제 들리는 얘기에는 거의 뭐 흐물흐물 하시니까 그 봉사자든 인부들이 하셔서 그냥 한 몇 구이 인양해놓고 또 술 한잔 먹고 들어가서 또 인양하고 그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전시에서 지금 요게 이제 문화재로 지정이 돼서 하는데 아직 여러 가지 그 문화재 지정에 따른 뭐 어떤 뭐 표고라든가 이런 것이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고 또 한 가지가 요 부분이 지금 옛날에는 여름에 장마철 되고 그러면 이 뚜껑이 없어서 물이 넘쳐 흘렀었어요. 근데 이제 어떤 안전사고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 이 밑에 지금 그 고사리 같은 게 지금 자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전시에 이거를 어떤 방법을 해서 이게 더 훼손되지 않도록 보존을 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야, 고사리가 여기서 커.
여기 잡히네.
상당하네. 예.
공기 안 통할 텐데.
보이지도 않고 옆에서.